안녕, 린과 티니핑 친구들 린이에요. 여러분, 린이 이렇게 신난 이유는 커뮤니티에 계속 올렸죠. 린, 오늘은 린의 생일입니다. 와! 열네 번째 생일이라서 오늘은 일반 스타 티니핑 두 마리를 개봉할 거예요. 바로 경쾌함의 티니핑 댄스핑과 은근히 구하기 어려웠던 순정의 티니핑 뽀뽀핑. 아이고, 요 두 친구만 개봉하면 일반 스타 티니핑은 다 모으는 겁니다. 자, 그럼 먼저 피규어를 살펴볼게요. 오른, 왼쪽부터 경쾌함의 티니핑 댄스핑. 신비로운 자스민 공주 이런 느낌이 들어요. 처음에 목소리가 공개됐을 때 너무 귀엽고 은근히 우정편이라서 되게 즐거웠잖아요. 리는 루루핑과 댄스핑이 단짝 친구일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편은 그래서 우, 오늘 그래서 리는 이제 리는 슈 리는 리는 상황에선 루루핑과 댄스핑을 단짝 친구로 할 겁니다. 그러고 보니 어? 이 포니테일 머리는 은근히 고고핑을 닮았는데요. 짠! 아이고, 진짜 닮았죠? 포니테일 머리? 이번 시즌 이렇게 포니테일 티니핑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댄스핑은 경쾌함의 티니핑이어서 그런지 여기 그림은 죄다 춤추는 것뿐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도 그림, 여기도 춤추는, 여기도 춤을 추고 있고, 여기도 춤을 추고 있고, 여기도 춤을 추고 있고. 뭐뭐뭐 아무튼 댄스핑은 여우핑처럼 반짝이가 붙어있는 재질이네요. 아, 리는 이렇게 반짝이가 붙어있는 거 근데 손에 묻어 싫어합니다. 그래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경쾌함의 티니핑, 댄스핑. 린이 일반 스타 티니핑은 댄스핑과 뽀뽀핑 빼곤 다 모았답니다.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순정의 티니핑 뽀뽀핑. 뽀뽀핑은 왕자핑과 뽀뽀핑은 왕자핑의 단짝 친구인 아기 티니핑인데 만화에서 거미의 독을 해독, 나그네핑이 거미의 독을 해독하고 나그네핑의 기억을 되찾고 왕자핑, 오로라핑을 구하러 가는 정말 멋진 별의 기억의 에피소드였죠. 순정의 티니핑 뽀뽀핑. 얘는 아기라서 엄마랑 아빠가 없나 생각했거든요. 근데 얘 은근히 커피 머핀보다 사이즈가 큰 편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어, 제, 아이고, 삐. 죄송합니다. 옆에 고고핑 놔뒀어요. 아무튼 자, 이렇게 보면, 자, 보이시나요? 사이즈가 약간, 약간, 약간 큰 편인가? 약간 보면 사이즈가 좀, 아, 모르겠다. 근데 뽀뽀핑은 은근히 아기라서 그런지 약간 진짜 사람 아기를 표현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와, 그리고 얘는 몰래핑처럼 만, 만 삼천구백 원이었답니다. 참 귀엽죠? 그럼 이 귀요미들. 자, 그럼 개봉! 고고핑은 가있어. 아이고. 하나, 둘, 셋! 우와, 귀요미들. 그럼 먼저 십육 화에 방영했었던 경쾌함의 티니핑, 댄스핑을 살펴볼까요? 우와! 댄스핑은 이제 보니 자스민 공주와 닮았어요. 푸딩핑처럼 상대를 춤추게 하는 티니핑. 너무 귀엽긴 귀염하죠? 근데 그러고 보니 이 주황색으로 나온 스타 티니핑은 얘가 처음이에요. 항상 빨간색과 노란색 비율이 좀 더 많았, 티니핑은 빨간색과 노란색 비율이 좀 더 많았던 티니핑으로 기억하는데 주황색은 얘가 태어나 처음으로 나왔어요. 진짜 신기하지 않나요? 뒤로 돌리면 오, 얘도 망토라고 있네. 댄스핑도 은근히 레전드 티니핑 같은 느낌? 댄스! 이건 댄스핑 항아리. 이건 이거 별이 튀어나오고 있는데 별에는 표정이 그려져 있었는데 원래. <laughs> 아무튼 귀여워. 아우 귀여워. <laughs> 댄스 댄스. 그러고 보니까 얘 앞머리 루, 몰래핑과 닮은 것 같은데. 어디? 오, 맞네요. 근데 몰래핑보다는 약간 좀 더 길고 커요. 스타 메달. 아니, 댄스핑은 경쾌함의 티니핑에 포즈 대다 춤추고 있는 건데요? 스타큐브는 몰래핑과 나그네핑하고 닮았어요. 자, 그리고 스타큐브를 슉 열어서 댄스핑 살살 넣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팍 빼면 부러지더라고요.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슉! 음, 얘는 색깔이 좀 안 맞지만 그래도 귀여워요. <laughs> 자, 댄스핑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다음! 마지막 스타 티니핑, 순장의 티니핑, 뽀뽀핑! 어, 빠바? 빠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뽀뽀핑은 순진무구하고 해맑은 순장의 티니핑이에요. 너무 귀엽고 퀄리티가 진짜 가면 갈수록 좋아져요. 아, 그러고 보니까 캐치 티니핑 식스가 제목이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이었다고 해요. 과연 프린세스 캐치 티니핑은 어떤 내용일지. 아무튼 잠깐만 여러분, 근데 얘는 아이섀도우를 안 하고 있는데요? 아기랑 아이섀도우를 안 하는 건가? 이제 보니까 얘만 아이섀도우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츄핑 제외하고. 음, 뽀뽀핑은 머리가 별 모양인데 자세히 보면 피부가 연한 분홍이에요. 화면에선 잘 안 보이지만. 우와, 너무 귀여워. 커피 머핀 또한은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거 봐요, 너무 귀엽죠? 아이고 참. 아무튼 근데 뽀뽀핑은 약간 약간 오! 아이씨, 좀 제 세워질 뻔했는데요. 우와, 스타메달도 너무 귀여워요. 이십일 번이네요. 자, 그럼 아이고 이런. 미안해. 아이고, 저거 방송사고. 자, 그럼 뽀뽀핑은 유모차이. 마마, 우와 귀여워. 마마, 마마, 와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엽죠? 아이고 이런. 그리고 스타큐브에도 고고핑, 함께핑과 똑같은 모양이네요. 우와, 대박! 너무 귀엽죠? 아이고, 이렇게 별모양 스타큐브가 같이 모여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얘들아, 이제 친구들 만나러 가자. 와, 와, 와! 댄스핑, 넌 표정 왜 그래? 블랙홀에 휩쓸리면서 내 친구를 잃어버렸었다. 이름은 루루핑이야. 사랑스럽고 감수성이 풍부한 쟨 싱어송라이터 티니핑이지. 린, 혹시 알았대? 여러분, 난 모르는 애야. 루루핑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한테 줄 선물이 특별히 딱 하나 있어. 정말? 얼른 가보자. 가자! 오늘따라 바람이 많이 부는데. 그러게. 와와, 뽀뽀핑, 여기 와와. 이야, 뽀뽀핑. 응? 응? 와와. 야, 어, 나그네핑, 너 괜찮아? 어, 응? 아, 아. 뽀, 뽀뽀핑? 아, 맞다. 둘이 단짝이었지. 응? 응? 쟤는 설마 내가 아는? 린이 준비한 선물이 바로 쟤?
저기 내 댄스는 별이 몇 개다. 지금 그 말 들으시... 어? 어? 너는? 루루핑 보고 싶었었대. 댄스핑 맞지? 이거 꿈 아니지? 꿈이 아니었다. 우와. 오늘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가 아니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에? 아직도 남았어? 응. 얘들아 나와! 짠! 우와, 이게 다 뭐라? 아, 그럼 여기서부터 하츄핑, 초롱핑, 반짝핑, 깜속핑, 훌라핑, 나눔핑, 딩동핑, 나그네핑, 고고핑, 뽀초핑, 고마핑, 아롱핑, 타롱핑, 뽀송핑, 유리핑, 함께핑, 댄스핑, 여우핑, 루루핑, 몰래핑, 뽀뽀핑, 오라핑. 아이고 숨차. 와, 스타티니핑들이 이만큼이나 모아놨네요. 잠깐, 그러면 저 하나, 둘, 셋, 넷, 응? 루이핑 제외하고 일반 티니핑 다 모은 거네요. 우와, 대박이다. 앞으로 이 두 친구도 영상에 자주 출연할 겁니까? 앞으로 사랑해주세요. 안녕!